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늘 선택 장애죠. 아, 그것처럼 학교가 중요하냐 아니면 학과가 중요하냐, 이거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인하대 기계공학과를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한세대 간호학과를 가는 게 좋을까요? 둘 다 합격하고 전제해 드리겠습니다. 야, 인하대가 인천에서 가까운데 기계공을 가야지 취업도 잘 되는데, 아니야, 한세대는 경기도 군포에 있지만 간호학과잖아. 라이센스가 있잖아. 이거는 뭐 나이 들어도 할 수 있으니까 괜찮아. 둘 중에 이제 어느 것을 선택할지. 또 안양대 신학과, 인천이나 경기도에서 비교적 접근성이 좋죠. 안양역에서 이제 도보로 가능하니까. 안양대 신학과를 갈래? 아니면 평택대 경영학과를 갈래? 그러니까 둘 다 합격했다고 전제했을 때, 아, 신학과는 알겠지만 성경을 연구하고 목회자를 양성하는 그런 학과고요. 경영은 알다시피 뭐 취업이 잘 되는 학과 중에 하나인데, 아니야, 과 보고 경영학과 가야지. 아니야, 서울에서, 서울이나 인천에서 보면 안양보다는 평택이 멀어. 평택에서 한 발짝 지나 내려가면 충청남도 천안이야. 자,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학과냐 아니면 학교냐? 자, 학교가 우선도 맞습니다. 학과가 우선도 맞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에 따라 이게 경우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자, 스티그 선생님은 어떤 결정을 내릴까요? 자, 우선 학교가 우선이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궁극적으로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가 복수 전공이나 전과가 자유로워요. 가령 내가 들어가는 학과가 경영학과 또는 미디어 콘텐츠학과 또는 컴퓨터공학과 등 비교적 전과가 자유로우면 다른 학과를 가서 전과나 복수 전공을 하면 됩니다. 따라서 연대 중에서 연세대학교에서 가장 낮은 학과가 신학과입니다. 물론 신학과를 가는 분들이 목회자를 꿈꾸고 가는 분도 있겠지만 복수 전공이나 또는 전과를 위해서 가는 분도 엄연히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아는 지인의 딸도 신학과를 갔다가 이 사회복지를 복수 전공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작년에 인하대 불어불문학과를 갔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이. 이 학생은 음, 프랑스어를 배울 목적도 있지만 실제로는 다른 학과를 복수전공이나 또는 전과를 하려고 간 목적이 더 큽니다. 그러니까 각 대학에서 좀 내가 낮은 학과를 선택해서 궁극적으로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가 전과나 또는 복수전공이 자유롭다면 이런 방법을 펴는 것도 괜찮습니다. 특히 작년 입시에서도 이 컴퓨터 공학이 굉장히 강세였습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 관련해서. 그래서 올해도 아마 자연계 학생들은 이 컴퓨터 공학 또는 소프트웨어 학과를 중점적으로 지원할 텐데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컴공은 다른 학과에 비해서 경쟁률도 높고 입시 컷도 아마 높을 겁니다. 따라서 컴공을 희망하는 학생들은 대학 수준을 낮추거나 아니면 수준이 높은 대학에 다른 학과 관련, 관련 어, 뭐 기계공학과나 또는 전기 전자공학과를 가서 컴퓨터공학으로 전과를 하던 아니면 복수전공을 하던 이렇게 방법을 취해야지, 아니면 컴퓨터공학은 강을 실, 저기 선택을 하게 되면 본인이 원했던 대학보다는 더 낮은 레벨의 대학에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리하면 본인이 궁극적으로 희망하는 학과가 복수 전공이나 전과가 자유로우면 좀 낮은 학과로 지원하는 것 괜찮습니다. 이때는 학교가 우선입니다. 자, 이번에는 학과가 우선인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가 복수 전공이나 전과가 불가능해요. 예를 들자면 뭐 사범계열, 대부분의 사범계열들은 이 복수 전공이나 전과가 불가능합니다. 물론 같은 사범계열 내에서는 복수 전공이 가능해요. 예를 들자면 한국교원대학교 초등교육과에 입학하면 중등에 관련된 국어, 영어, 수학, 사회과학을 복수 전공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국어교육과를 들어가면 초등교육과를 복수 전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뭐 국문과나 수학과나 이런 데서 사범계열로 넘어가는 거는 거의 진입장벽이 높습니다. 막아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의대, 치대, 한의대, 약대, 수의대는 전과나 복수전공이 거의 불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보관, 보건계열, 아, 물리치료, 간호, 응급구조, 방사선, 치위생, 치기곤 이런 것들은 아, 임상병리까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예체능 계열, 그래서 음악, 순수 뭐 클래식 전공, 뭐 바이올린, 피아노 전공, 또는 무용 전공, 또는 체육교육과, 뭐 이런 학과들은 대, 어, 미술학과 이런 학과들은 대체적으로 복수 전공이나 전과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뭐 인하대 수학교육과를 가야 된다 그러면 인하대 수학교육과 쓰고요. 아니면 조금 낮은 뭐 충청권에 있는 수학교육과를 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전과나 복수전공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또 이 간호학과도, 간호학과는 대학을 보면 안 됩니다. 약 전국의 간호학과가 한 백여 개 정도 있는데 간호학과는 어느 대학 간호학과가 나온 것이 물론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라이센스, 간호사라는 라이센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간호학과 가는 것을 목표로 잡으십시오. 전문대, 전문대도 요새는 다 거의 사 년제입니다. 사 년제 학사학위를 수여하고 있으니까 간호학과를 가실 분들은 대학에 연여, 연연하지 말고 조금 낮은 대학이라도 간호학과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간호학과로의 전과나 복수전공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학과냐 학교냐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짜장면이냐 짬뽕이냐 항상 고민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학교가 중요할 때도 있고 학과가 중요할 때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곧 학교가 중요하다는 얘기는 정리하면 내가 궁극적으로 희망하는 학과가 복수전공이나 또는 전과가 가능하면 학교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 대학에서 가장 낮은 학과. 그 다음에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가 복수전공이나 부전공이 불가능한 학과다. 예를 들자면 사범계열, 보건계열, 의치한약수, 또 예체능 계열이면 학교보다는 학과를 보고 들어가라. 왜냐하면 전과나 복수전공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그 학교를 선택하느냐 학과를 선택하느냐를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는 뭐 간호학과 가는 방법 또는 어, 물리치료사 되는 방법, 이런 것들을 더 심화해서 학과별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 방송을 어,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